3월생들은 귀인의 덕이 많습니다. 특히나 임인년에는 검은 호랑이들이 움직이는 이 터에 이 3월생들은 용이란 말이야. 그리고 3월생들이 올해 보면은 시험 관문이 많이 들어있어요. 지쳤다가도 어느 시간이 지나면 또 일어나. 근데 3월생들은 올해 과거급제할 수 있는 그런 사주가 많이 들어있어. 올해 뭐든지 힘을 받는 해고요.
3월생 분들이 좀 특히나 조심해라 하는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응.
이번 시간에는 음력 3월생 분들의 성향과 운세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3월생.
네.
3월생들은 참는 법이 강합니다.
네.
3월생들은 찬물에 용 한 마리가 물에서 이제 막 회로를 치지.
네.
날고 싶어서. 그러기 때문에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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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리를 또 돕니다.
네.
춘추 3월이라고 했습니다. 정말 봄의 기운이 만끽한 얼음이 다 녹아서 들판에는 꽃들이 파르파르 진달래가 피고 또 물에는 푸른빛이 날고 그 누가 봐도 영롱한 그런 3월의 빛이 있습니다.
네.
3월생들은 귀인의 덕이 많습니다. 근데 너무 잘하려다 보면 귀인의 복을 옆집 사람한테 뺏겨버립니다. 그래서 적당히 잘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임인년에는 검은 호랑이들이 움직이는 이 터에 이 3월생들은 용이란 말이야.
네. 네.
청룡을 갖고 있는데 푸른빛이 검은 거에 비쳐버리면 죽어버리잖아.
네. 네.
그러니까 내 일만 묵묵히. 그리고 3월생들이 올해 보면은 시험 관문이 많이 들어있어요. 1통과 2통과 3통과 막 면접을 보는 게 있고 실제적으로 시험을 쳐서 통과를 하는 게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
네. 네.
근데 한 개에서는 붙는데 한 개에서 떨어지랄 수가 있거든.
네.
근데 3월생들은 올해 과거급제할 수 있는 그런 사주가 많이 들어있어. 그러니까 좀 더 열심히, 뭐 사실은 노력 안 한 사람이 어딨어. 다들 노력하고 다들 정말 열심히 하는 거지. 그러다 보면 또 힘들고 또 지치다 보면, 근데 이 3월생들은 지쳤다가도 어느 시간이 지나면 또 일어나. 슬펐다가 어느 순간인가 또 힘을 받는단 말이야. 왜냐면 그만큼 물이 잘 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만큼 잔바람이 많기 때문에 꽃샘추위처럼 강하게 냉이도 3월에 엄청 제일 맛있을 때라고 하거든.
네.
이럴 때 같이 이렇게 막 만발의 꽃을 이룬단 말이야. 그러니까 3월생들은 올해 뭐든지 힘을 받는 해고요. 올해는 잔바람이 유난히 많습니다. 올해는 또 강한 바람보다 또 빗줄기가 유난히 많이 친다 그러니까 그래도 이 3월생들은 뭐든지 그래도 자신 있게 한번 덤벼보면 기죽으면 안 되는 거거든. 덤벼보면 그래도 나는 성공하지 않을까 싶어.
이 3월생 분들이 좀 특히나 조심해라 하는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배앓이.
배앓이.
배앓이. 그냥 음식을 잘못 먹어서 내가 그게 탈이 나고 장염이 걸릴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배앓이 조심해야 돼.
아, 네.
물갈이 조심하듯이. 요즘은 옛날에는 막 어느 지역 가갖고 물을 잘못 바꿔 먹었어. 그러면 물갈이 잘못했다고 막 얼굴에 부스럼도 나고 그리고 배탈도 나고 심지어는 뭐 아주 그냥 최악의 경우에 뭐 사망하는 경우도 있었다 그래.
맞아요.
근데 요즘은 그만큼 수도국에서 잘 하잖아. 뭐 소독도 잘하고 또 식수 먹는 거 그리고 이런 거는 다 분배를 시킨다고 해. 그래서 큰 물갈이는 없거든. 그래도 웬만하면 이 지역에서 이 지역으로 옮길 때는 꼭 물을 한 병씩 사서 내가 먼저 먹고 그렇게 움직이면 좋지 않을까 싶어.
그래서 배앓이를 특히나 조심해라.
응, 배앓이, 물갈이. 옛날에는 물갈이 하면 큰 병이었거든. 그런데 요즘은 배앓이 같은 거 물로, 그리고 음식 끝에 탈이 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음식 같은 거 내가 못 먹어본 거는 굳이 애써서 큰일 앞두고 도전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